네, 원샷 할게요.
어?
어, 원 맞추면 다 원샷?
원샷. 마셔가지고.
그래요.
네, 뭐 40만 원 얘기해요?
재밌지?
여보세요? 네. 구독자 몇 명이냐?
저 32명이요.
안 힘들어? 안 힘들어? 아, 그럼 다행이고. <laughs> 쌓여있어. 야, 씨발, 당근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안 먹을 거잖아. 사장 안 줄 거야. 와, 맛있겠다.
아, 짜증날라 그래. 이거 먹을게요, 그냥.
갖다 줄게, 갖다 줄게.
아, 그냥 그거 먹을게요. 빨리 빨리 빨리.
맛이 네 가지더라고. 음. 초코랑.
오, 잘하는데? 오, 잘하는데?
어, 괜찮은데?
오, 잘하는데? 닦았어.
닦았어.
어, 잘하는데?
잘하는데?
어.
네, 그쵸. 고생하셨습니다.
어, 나 작년 여름에 봤다고.
썼어야 됐네.
아, 뜨거워. 아, 먹어.
짤, 짤, 짤. 짤.
아니, 그릴 수도 있지.
따고.
거기 아니야.
수안보 스키장 있었다고. 야, 모자이크 해줄 거지?
어, 당연하지. 오늘 주연이 젓가락은 다 손이야.
너 이거 줄 거야? 아빠도 안 주는데?
와, 근데 손이 존나 많이 먹어. 앉아, 나무 신발.
엄마들 잘한다 이제.
오,
빵고기. 귀엽다.
잘 논다.
우리 가지고 오신 가방 소지품 모두 안고 탑승하실 겁니다.
우와.
왼쪽. 어, 그니까. 어, 일어났어. 아니네. 잠 못 일어났어.
뭐야? 아빠가 찍어줘.
우리나라 야생에서 살고 있는 우리 친구들.
어, 그니까.
아, 긁은다.
어. 왜 저기를 긁지? 모기 물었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